저 이제 티비 보는 방법이나 유튜브를 보는 방법. Let's go.
다시 이백이십.
이백이십 스위치를 누르고, 예, 누르고 티비를 켜면 여기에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네. 처음에 빨간불.
예, 처음에 빨간불이었다가 그러면 이제 전원을 누르면 돼요.
켭니다.
말은 스마트라고 그러는데 구려. <laughs> 구려. 자, 이렇게 티비가 나오는데 유튜브를 좀 보아, 보아 보겠다. <laughs> 유튜브. 네, 핸드폰으로 보는 건 너무 작으니까. 자, 갑시다.
네. 메뉴 버튼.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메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영상 이렇게 쭉 떠요. 거기서 하나 둘 셋 넷 설정까지 와요. 설정.
네.
자, 다시
여기서 넘어가나요?
여기서
네트워크까지 가야 합니다.
네트워크까지 넘어옵니다. 네트워크를 찾아서, 예, 리모컨 찾아 삼만리가 아니고 네트워크 찾아 삼만리. 여기서 다시 환경 설정까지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누르고요.
오케이를 누르면 인터넷 연결 유형이라고 나와요. 여기서, 여기서 팩트야. 여기서 여기서 무선으로 가야 돼.
유선 가 있으면은
유, 유선으로 가 있으면은 안 됩니다. 무선으로 가 있어야 돼요.
다시
무선.
오케이.
예, 오케이 누르고,
무선 설정.
예, 무선 설정으로 또 나오면 돼요. 또 오케이를 누르면 무선 설정 검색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냐?
여기서는 핸드폰으로,
여기서부터는 우리 형님의 핸드폰으로 시작을 합니다. 핸드폰으로
핸드폰을 이제 발을 내리면은
발을 내리면
이 모바일 핫스팟 버튼.
모바일 핫스팟 버튼이라고 있어요.
네.
요거를 잘 봐야 돼요. 모바일 핫스팟.
핫스팟 이걸 켜야 돼요.
예. 그걸 켜야 됩니다.
네.
예. 켜고 켜놨죠?
네, 지금 켜놔 있습니다.
예, 켜놨어요. 연결. 다시
다시, 아, 다시. 네. 그래서 환경 설정.
환경 설정을 누르면 환경 설정이라고, 음, 뭐가 있냐면 여기 요 쬐그만 쳇바퀴 같은 거 있죠.
네, 다시.
요거 요걸 눌러요.
누르면 연,
누르면
연결.
연결, 요거 연결.
네.
예.
누르면
예.
모바일 핫스팟
요걸 누르면은 모바일 핫스팟 tethering이라고 있어요.
테더링.
테더링.
네. 이걸 눌러서
그걸 누르면 요렇게 떠요.
켜있는지 안 켜있는지
핫스팟 켜있다.
또 이걸 눌러야지 설정이
예, 그걸 또 눌러요. 다시
다시
요걸 누르라고요. 요걸 켜진 상태에서 요걸 눌러요.
이제 이름이랑
예, 그러면은 소소한 캠핑카, 예, 번창 이렇게 해서 <laughs> 망 이렇게는 안 썼다잉.
번창.
<laughs> 번창 이렇게 있습니다.
또 이게 비밀번호 설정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비밀번호 설정 안 해도 되잖아, 그거는.
네네. 전 일부러 꺼는 거예요. 비밀번호 설정 안 해놨는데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예. 예.
네. 이렇게 지금 켜있는 거 확인하시고 이거 이름 찾아서
네. 이름 찾아서
아까 그 검색하는 란에서 이제 찾아야 돼요.
지금 여기서 이제 요 소소한 캠핑카 번창 가지고 설정 안함, 뭐 설정해도 되고 안, 안 하는 걸로 해서 여기서 다시 이제 티비 모니터로 와야 돼요.
네.
모니터로 오면 아까 나왔던 요 검색까지 와야 돼요. 이렇게 무선 설정에 이렇게 내려와야 됩니다. 여기서 검색을 오케이를 누르면 소소한 캠핑카 번창이라고 뜨잖아요. 핸드폰에 있는 거.
네, 이거 오케이 눌러서
예, 오케이. 오케이를 누르면 연결 성공 및 아이피 획득이라고 되어 있어요. 무슨 획득이요? <laughs> 뭘 획득했다는 거요?
그럼 연결이 끝난 겁니다.
연결이 여기서 끝난 겁니다. 획득했잖아요. 획득.
네.
노후 준비는 국민연금이라고 나오네. <laughs> 국민연금 고갈나게 생겼다는데 말이요.
그 다음에는 이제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이제 그 다음에 획득했잖아요. 그러면 핸드폰에서 요 보시면은 유튜브를, 예, 리모컨에서 유튜브를 눌러.
리모컨, 리모컨에서
누르면 요렇게 나옵니다. 요렇게 유튜브.
네.
야, 좋은 세상이다.
또 아이디 안 하시면 로그인까지 올라가시면 되고, 뭐
아, 여기까지는 몰라.
모르시면 이제
잘 배지도 않는데 이걸 어떻게 하겠어.
광고가 나오고.
야, 이쁘다. 야, 누구지? 이나영이 아니야? 의자가 여기 있으면. 어허, 이거 나 아니야? <laughs> 이런 제기랄. 이런 무슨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예. 네, 여기까지. 저 유튜브랑 티비 안 나오신다고 못 들어가시는 분들 이렇게 해서 영상을 좀 찍어봤는데, 그래도 못 들어가면은, 그래도 못 들어가면은 핸드폰이나 봐야 돼요. <laughs> 계속. <laughs> 저기 그 우리 막내가 저보단 좀 나아요. <laughs> 그래서 이런 저도 이런 걸 잘 모르는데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한번 시간 나실 때 한번 꾸준하게 방송을 따라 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방송을 따라가려고 그러면은 핸드폰으로 하니까 당연히 못 따라가겠지?
그렇죠.
그럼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지? 그래야죠. 그래야 따라 들어갈 수 있습니다. <laughs> 티비 진짜 안 나오면은 스카이라이프 달아요. 그게 짱이야 아주. 그리고 핸드폰은 그 유튜브로 그냥 <laughs> 핸드폰을 보시는 게 최고 좋습니다. 화질도 좋고 여러 가지로 옮겨갈 수도 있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들어들 가십시오.
들어가십시오.
예, 들어가십시오. <laughs>